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서 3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에스라서 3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우리 스크린에 있으니까 양이 많지 않으니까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 고향에 자리를 잡고 살기 시작한 지 일곱째 달이 되었을 때 그들은 예루살렘에 모였습니다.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동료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이 모여서 하나님의 제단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그 제단은 모세의 율법에 적혀 있는 대로 태워 드리는 제물인 번제물을 바치는 제단입니다. 그들은 주변에 사는 다른 나라들의 백성들을 두려워했지만 제단을 다시 쌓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그 위에 여호와께 번제물을 바쳤습니다. 아멘. 여러분, 2020년도 오늘로 벌써 11하루가 지났습니다. 여러분 혹시 새해에 결심하신 내용들이 있다면 잘 지키고 계신지요? 우리 옛 속담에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쩌면 이리도 잘 맞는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만약 이 말에 여러분들이 미소를 지으셨다면 아마 저처럼 뭔가를 결심하고 난 다음에 3일쯤이 되면 흔들리거나 아니면 넘어져 버린 그런 경험이 계신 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작심삼일, 마음 먹은 것이 사흘이 채 되지 못해 흐지부지가 된다면 여러분 3일째 되는 날 다시 한번 새롭게 결심하며 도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그 3일도 너무 힘드신다면 그런 분들을 위한 또 하나의 격언이 있습니다. 바로 구일신, 일일신, 우일신이라는 말입니다. 중국 고대 은나라의 탕왕이라는 왕은 세수대야에다가 이 글자를 새겨놓았다고 합니다. 매일 아침에 이 글자를 보고 되뇌인 것이지요. 이 말의 뜻은 진실로 하루가 새로워지려면 날마다 새롭게 하고 또 날로 새롭게 하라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새로운 하루는 어제와 같은 똑같은 날이 아닙니다. 새로운 날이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새로운 시간에 새롭게 결심하고 실천하고 또 새롭게 결심하고 실천하는 삶이 우리에게는 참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은 연약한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연약하지만, 나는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과 함께 힘찬 새 날을 보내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새로운 결심과 그리고 실천에 앞서서 더욱 생각해 봐야 하는 중요한 것은 바로 목적과 방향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매일마다 새롭게 먹고 싶은 것을 먹고 또 먹고 그렇게 살 거야. 어제의 칼로리는 가라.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저기 우리 아이들이 있는데 나는 어제 게임을 했지만 오늘도 새롭게 또 게임을 할 거야. 어제의 게임은 과거일 뿐이야. 이러면 안 되겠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을 위해 어떤 목적으로 어떤 방향으로 결심하고 실천하며 살 것이냐는 그 방향입니다. 그것은 삶에서 우리가 얻게 되는 결과보다 더 중요합니다. 열심히 힘든 산을 올랐는데 이 산이 아닌가벼. 그럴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어디로 가야 할지 그 목적과 방향을 분명히 해야만 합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는 새해에 어떠한 결심을 또 어떠한 삶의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고 계시는지요? 지난 신년 예배 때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레위기 23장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들이 새해에 해야 하는 일들에 대해서 함께 나눈 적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민간 달력으로 새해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하쉬로샤나 나팔을 불며 하나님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그리고 열흘째 되는 날에는 욤키푸르, 곧 대속의 날을 선포하며 자신을 부정하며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왜 신년의 때에 모든 것을 새롭게 시작하는 바로 그때에 자신을 부정하고 회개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회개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새해의 다른 어떠한 결심보다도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을 결단하는 일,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하고 우선되어야 하는 새해의 결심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음 세대들과 함께 나눴었죠. 사실 이 내용은 다음 세대만을 위한 것은 아닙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생각하고 결단해야 하는 삶의 목적과 방향 중에 하나이죠. 매일매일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을 다짐하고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는 2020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읽은 에스라서 3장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벨론 포로기를 마치고 돌아온 뒤에 일어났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 고향에 자리를 잡고 살기 시작한 지 일곱째 달이 되었을 때 예루살렘에 모였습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곱째 달, 바로 우리가 좀 전에 얘기했던 이스라엘 종교력으로 티시리월에 해당하는 일곱째 달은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민간으로 지켜오던 바로 그 새해를 의미합니다.
포로로 돌아온 사람들이 각각 성읍에 모여서 살다가 이제 새해가 되어 예루살렘에 모인 것이지요. 그들은 왜 예루살렘에 모였을까요? 이스라엘, 그 중에서도 남유다는 총 4번에 걸쳐 바벨론의 침략을 받았습니다. 매번마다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갔고 세 번째 침공인 기원전 587년에 일어났던 그 사건에서는 남유다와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등 선지자들을 통해 말씀하신 것처럼 이들이 포로 생활을 마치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기까지 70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시편 90편 10절을 보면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당시 사람들은 보통 70년을 한 사람의 일생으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70년이 지나 돌아온다는 것은 한 세대가 완전히 지난 뒤에 이들이 고향 땅으로 돌아왔음을 의미합니다. 돌아온 그들이 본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무엇이 돌아온 유다의 백성들을 반기고 있었을까요? 여러분 혹시 길 가다가 흉가를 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우리 교회 근처에도 하우스들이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사람이 살지 않아서 무너져가는 집이 하나 있습니다. 그 집을 볼 때마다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으면 인간이 만든 구조물은 어찌나 저렇게 빨리 망가지고 그리고 부식되는지를 생각하게 합니다. 바벨론에 의해 완전히 무너져 내린 예루살렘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돌아왔을 때 그들을 반긴 것은 황량하고 무너진 잔해들이었을 것입니다. 당시 고대 근동에서 새로운 왕조가 시작할 때 가장 먼저 했던 일 중에 하나는 성전과 같은 종교 건축물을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왕권의 신성함과 그리고 신이 만든 그런 우리가 왕 나라야 라는 그런 정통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일이었죠. 따라서 예루살렘에 남겨진 그 어느 누구도 예루살렘의 성전이 무너지고 난 뒤에 감히 그 성전을 다시 지을 생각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랬다가는 다시금 바벨론 군대가 쟤네들이 다시 나라를 세우려나 보네 하고 몰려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남겨지지 않은 황량한 예루살렘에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였습니다. 왜 모였을까요? 지난 신년 예배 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곱째 달에 함께 모여 나팔을 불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율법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동안 포로로 있는 동안 이 새해마다 예루살렘 성전에 모일 수가 없었지요. 율법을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전에 모이는 대신 자신들이 모여 사는 곳에 회당을 만들고 거기에 모였습니다.
제사를 드릴 수가 없으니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했고 회당장이 지목한 사람이 성경을 읽고 나누는 바로 오늘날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가 그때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혹자는 이처럼 회당에서 성경을 공부하고 예배하는 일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사실 바벨론 포로기가 이스라엘에게는 축복이었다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런 어려움 속에 예배를 드렸으니 축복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신명기 28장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만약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다면 저주가 임하여 모든 백성들이 알지 못하던 나라로 끌려가게 될 것이라고 이미 신명기 때 경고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경고를 바로 실행하지 않으셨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할 때마다 돌아오도록 사사들을 보내시고 선지자들을 보내시며 기회를 주시고 또 주셨지요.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돌아오지 않자 이들은 하나님의 경고를, 심판을, 아니 훈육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으신 하나님께서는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고 예레미야를 통해 너네들이 비록 포로로 끌려가지만 이 땅이 황량하게 되지만 70년이 지나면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었고 이러한 훈육의 과정을 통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배웠기 때문에 우리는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 삶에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주권과 신실하심을 믿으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믿음 안에서 성장하는 것은 정말 축복일 것입니다. 다만, 한 가지 다만, 그렇다고 하여 고통 중에 있는 이에게 찾아가 섣불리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라고 말하는 일은 피해야겠죠. 고통 가운데 눈물 흘리는 자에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은 그들의 고통을 내 잣대로 당신은 지금 복받고 있어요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는 자들과 함께 우는 그들의 고통 가운데 거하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하나님의 백성들은 새해가 되어 아무것도 남겨지지 않았지만 바로 그 예루살렘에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동안 드리지 못했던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모였습니다. 매일 주일마다 <clears throat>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과 함께 예배드리는 이 공예배를 드리러 나올 때 여러분들은 어떠한 마음을 품고 나오시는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것도 남겨지지 않은 그 예루살렘을 향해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나왔던 것처럼 내가 오늘은 하나님을 예배할 거야, 그런 마음이 있으신지요? 아니면 그냥 주일이니까 교회에 가야 하니까 그런 의무감으로, 혹은 주일에 교회를 가지 않으면 벌을 받을지도 몰라 그런 부담감으로 나오고 계시는지요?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운 상황 속에서도 간절한 소망으로 예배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본문 2절을 보시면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이 모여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께 번제물을 드리는 제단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위해 번제, 곧 예배를 드리기 위해 무너진 제단을 다시 쌓은 것이지요. 그리고 이어지는 3절을 보면 무리가 모든 나라의 백성을 두려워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대 근동에서 성전을 보수하는 것은 왕권이, 나라가 다시 시작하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만약 이들이 이것을 다시 만들었다가 주변 나라의 침공을, 비록 고레스가 허락한 거긴 하지만 다시 침공을 받으면 어찌하나 라는 그런 두려움이 이들에게는 있었을 것입니다. 실제로 에스라서 4장을 보면 성전을 세우는 것을 방해하는 무리가 나타났고 대적들의 방해로 인해 성전이 만들어지는 것이 지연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모인 사람들은 그런 위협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담대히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3절과 6절에 기록된 것처럼 몇십 년 만에 하나님께 비로소 번제를, 예배를 드릴 수가 있었지요. 그들이 포로 생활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모였던 목적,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바로 이 에스라서 3장은 포로로부터 돌아온 하나님의 사람들이 행해야 하는 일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이들은 율법대로, 말씀대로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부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모든 삶의 첫 시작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예배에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예배의 본질을 잊어버리고 외형에만 갇힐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예배가 도대체 무슨 뜻인가요? 한국어로 예배는 예의를 뜻하는 예와 엎드려 절하다라는 배가 합쳐진 말입니다. 예의를 갖추어 엎드리다, 절하다, 그 뜻이 예배이지요. 영어 단어 worship은 worthy와 ship이라는 단어가 합친 단어입니다. 존경받을 가치가 있는 존재 혹은 그 존재에게 존경을 표하는 것, 바로 그것이 예배이지요. 그런 점에서 사실 예배는 모든 대상들을 향한 모든 곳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일반적인 단어입니다. 사람들은 각각 존경하는 혹은 사랑하는, 자신이 엎드리는 그런 존재들을 가지고 있으며 그런 자기만의 대상, 곧 우상들을 섬기며 살아가지요. 그러나 이와 달리 기독교 예배는 오직 한 분만을 향한 예배입니다. 바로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예배 대상이지요. 그래서 우리 미국 장로교 헌법에는 기독교 예배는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양과 감사를 거룩하신 삼위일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선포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배의 대상과 목적을 혼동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예배가 아니라 나의 만족과 나의 유익을 위한 예배를 찾을 때가 있죠. 찬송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에게 초점을 맞추는 노래를 부를 때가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선포되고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적인 이야기나 윤리적인 교훈이 강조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에서 하나님이 아닌 내가, 우리가 초점이 된다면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가? 우리는 물어봐야만 합니다. 공동체가 함께 드리는 공예배의 자리에 내가 오늘 하나님을 예배하겠어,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나가겠어 라는 소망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렇게 모인 자리에서 정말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가 라는 바로 그 질문입니다. 우리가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그런 삶의 예배가 중요한 것처럼 공동체가 함께 드리는 공예배가 의무감에서 비롯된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는 정말 진정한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은 예배의 중요한 근본 중에 하나를 또 이야기합니다. 바로 제단을 쌓는 일입니다. 오늘 본문 2절을 보면 하나님의 제단을, 번제단을 만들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하필 아무것도 없는 무너져버린 그 황량한 예루살렘에 제단을 먼저 쌓기 시작했을까요? 제단을 뜻하는 히브리어는 미츠베흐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히브리어 동사 짜바흐라는 단어에서 왔는데 그 단어의 의미는 slayer, 잡아 죽이다, 찢어 죽이다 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단은 누군가가 찢겨 죽임을 당하는 장소라는 뜻이지요. 왜 예배에 이 제단이 필요했을까요? 하나는 죄 때문입니다.
죄의 값은 죽음이기에 죄인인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구약의 예배에는 반드시 저 제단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 예배는 제단이 없습니다. 우리 눈앞에 보이는 것은 성찬대지 제단이 아닙니다. 왜 제단이, 그토록 구약의 예배의 핵심이었던 제단이 오늘날에는 없어지게 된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그리고 영원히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는 제물, 곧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우리의 예배에는 제단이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가 이미 해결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우리의 예배에 제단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눈에 보이는 제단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제단입니다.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한 제단이 아니라 우리의 자아를 죽이는, 내려놓는 그런 제단입니다. 구약의 예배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들은 정말 흠없고 순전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가장 소중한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만 했습니다. 나의 죄로 인해 내가 아끼고 소중하던 나의 소유가 찢어 죽임을 당하고 제단 위에서 불로 태워져 가는 것을 눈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을 예배했었지요. 여러분은 어떠한 마음으로 공예배의 자리에 나오고 계시는지요? 먼저 우리의 마음과 행동으로 예배의 자리에 나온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모이는 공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 공동체의 예배의 시작은 Call to Worship, 예배로의 부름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예배의 인도자가 자, 우리 예배하겠습니다 라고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아, 하나님의 자녀들아, 다 예배하러 모여라 라는 그 부름을 듣고 우리가 모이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공예배의 자리로 나아갈 때 우리는 우리의 제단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내 것을 붙잡고 내 생각을 붙잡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소유, 내가 인생의 주인이라는 그 교만을 제단 위에 내려놓고 우리의 마음을 찢으며 하나님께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의 제단에 우리의 마음을 찢으며 가르며 포기하며 나아갈 때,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사랑이 많으시며 벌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삶을 채우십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를 드려야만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공예배를 통해 만난 하나님을 가슴에 품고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사실 기독교 공예배는, 우리가 주일에 드리는 예배는 바로 이러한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부르시는 call to worship으로 예배를 시작하고 세상 가운데로 보내는 sending으로 예배를 끝마칩니다. 제단 위에서 마음을 찢으며 하나님만을 예배하러 모인 예배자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과 성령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보냄을 받는 것이지요. 그리고 세상에서 매일 각자가 부르심을 받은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찬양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의 예배를 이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일이 되면 다시 모여 공예배를 드리고 또 세상 가운데 나가서 삶의 예배를 드리는 사이클이 바로 우리 예배자들이 드려야 하는 예배의 모습인 것이죠. 주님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진정한 예배라는 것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예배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 오직 하나님께로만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아와 소유를 내려놓고 찢으며 겸손히 엎드릴 때에 우리를 변화시키실, 우리를 채우실 하나님을 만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 충만을 받아 세상 가운데로 힘차게 나아가는 것이 바로 진정한 공예배의 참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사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포로 생활을 마칠 수 있었던 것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뭔가를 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이셨기 때문에 돌아올 수 있었죠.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 속에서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우리의 삶도 여러분 사실 어찌 보면 포로와도 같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었지만 죄로 인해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지고 죄와 사망의 노예가, 포로가 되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는 이 포로 생활을 끝낼 수가 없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스스로 제단 위에, 십자가 위에 찢어 죽임을 당하고 그 죽음으로 인하여, 그 부활로 인하여 우리를 영원한 죽음에서 구원하시고 죄와 사망의 포로에서 우리를 해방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구원을 얻게 될 것임을 약속하셨지요. 이제 구원의 약속을 받은, 예배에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한 가지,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2020년이라는 새해, 새 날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이 2020년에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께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예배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